대장님, 여긴 어딘가요?
여기는 대전에 있는 송촌동인데요. 금요일날 수업이 끝나고 광주에 내려와서 잠을 자고 11시에 저희 제자분 결혼식이 있어서 결혼식이 끝나자마자 대전에 있는 송촌동 완미족발로 날라왔습니다. 저희가 매달 뭐 한 10개씩 오픈을 하다 보니까 제가 모든 매장을 방문하지 못해서 여기 매장은 제가 꼭 왔었어야 됐어요. 정말 꼭 오고 싶었고, 왜냐하면 최근 영상에서 저희 신불당점에 저희 차정민 팀장님께서 어머니가 이제 차린 완미족발을 보여드렸는데, 이보라 매니저님 같은 경우는 저의 유튜브 영상을 보고 진짜 장사가 뭔지 사업이 뭔지 배우고 싶다 해서 대전에서 정말 어린 여자아이가 혼자 올라와서 자기는 서울에서 살 거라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이 밑도 끝도 없이 올라왔더라고요. 면접 보고 싶다고. 그러면서 자기는 여기서 자취방 잡아서 살 테니까 자기한테 장사나 사업이라는 걸 알려달라는 거예요. 정말 너무 당돌했어요. 너무 어린 친구였고 20대 그 초중반 때 저희 이제 완미족발을 찾아왔었거든요. 이제 경험이 많이 없다 보니까 완미족발 현장직부터 했어요. 이 친구는 사무직이 아니라 현장직부터 처음부터 서빙하고 요리하고 손질하고 전부 다 할 줄 알거든요. 요식업이라는 게요, 정말 남자들도 하기 어려운 업종 중에 하나거든요. 굉장히 힘이 들어요. 무거운 것도 많이 들어야 하고요. 근데 정말 어린 친구가 와서 초창기 멤버들 중에서도 야근도 제일 많이 한 축에 속할 거예요. 정말 열심히 했거든요. 그런 친구가 이제 어느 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자기도 이 완미족발을 하나 대전에 차리고 싶다. 아버님께 차려드리고 싶다. 그러면서 이제 광고킷도 원했고, 그리고 이 친구가 그동안 모아놨던 돈에 비해서 항상 창업을 하려다 보면 조금 더 좋은 곳에 하고 싶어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총 창업 비용이 한 1억 3천 정도 들었는데요. 이 친구가 그때 2천만 원이 부족해서 2천만 원 또 제 돈으로 빌려줬어요. 그렇게 창업을 시킨 너무나 정말 뜻깊은 매장입니다. 본사 직원들이 창업하는 프랜차이즈가 과연 몇이나 될까요? 정말 대한민국에 몇 개 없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완미족발은 지금 그게 되고 있거든요. 정말로 저희가 1등하는 브랜드, 상생하는 브랜드, 롱런하는 브랜드가 뭔지 보여드릴 테니까 저희 완미족발 많이 믿어주시고 많이 관심 갖고 사랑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